땡겨.
어디 돈 좀
갑니다.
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.
놓치진 않겠지 이번에는? 됐다.
너무한데?
모든 목숨에 가격표가 붙어.
얘 왜 이래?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 얘? 당황스럽네.
충성심도 결국은 돈.
이거 하나 먹으면 2렙이다. 나이스.
뭐해? 그냥 땡기자, 그냥 천천히.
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만.
프리즘, 프리즘. 뭐야, 쟤 왜 아무것도 안 써? 힐도 안 쓴 것 같은데?
그냥 안 쓰고 죽은 것 같은데. 주스 주스 주스.
나도 스킬 안 찍혔거든.
사막을 길들여.
<laughs>
찍을까 이 찍을까 존나 고민해서 얘 끌 때.
바드 Q 빠진 상태여서 제일 싸우기 적합한 상태였어요.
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
바드 1렙 때 Q cool 9초니까 그냥 그거 썼으면 그냥 어거지로 들어가도 돼요.
영웅은 배고프기만.
꿀팁 아닙니까? 요즘 바드 많이 나오는데.
네가 그거 먹어.
Q 빼고 시체라서 저게.
아, 왜 이래?
아니?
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라. 이거나 먹어라!
얘 상태가 조금 이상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골치는 내가
그냥 싸우러 계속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
물어보지!
될라나?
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사이즈의 돈이야.
아, 안 했으면 좋았는데.
아, 아깝다. 뭐요?
많아, 많아.
아, 저도 마나 있었으면 잡았을 듯.
하려면 두 번 주셔야겠네.
뭐야.
큰일 났는데. 나 랜턴 없는데, 이거?
조심해!
우리 커즈님이?
아이, 참.
아, 잠깐만, 안 되는데?
돈은 내가 알아서
커즈가 중국 가서?
저분 중국임? 지금?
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.
아, 중국 간다고 들었긴 했는데 벌써 갔구나. 근데 이거 스턴 원래 그라가스 맞추려 했던 것 같은데 내가 플래시로 타고 W 줬으면
밟아도
<laughs>
존나 아파. 왜 이거 안 씹어져?
내가 뒤에 거 먹어줄게.
하나 저도 지켜줄게.
이건 안 쳐도 되겠지? 아, 죽이고 싶다.
짐님 팬가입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 내가 바로 나다님, 하이야.
미드 비야, 미드 비야.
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 영원.
아, 초반에 존나 좋았는데.
부실골이요? 부실골은 다른 라인 가도 빨리 올려요. 다른 라인 좀만 할 줄 알면. 아, 라인 홀딩 못했다.
사막을 길들이지.
어?
어? 죄송.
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있어.
괜찮아, 괜찮아.
목숨은 안 남겼지.
그러면 식사 좀 할게요. 밥을 안 먹어서. 너무 배고파서 김밥 좀 먹을게요.
이게 서포터들도 다른 라인 조금씩은 할 줄 알아서 다이아까지는 금방 가요.
충성심도 결국은 돈.
근데 거기서 서포트하는 것보다 다른 라인 가는 게 더 올라가기 편할걸?
딱 내 스타일.
야, 길다가 너 그만해라, 오늘. 적당히 해, 적당히. 너 그렇게 많이 하면 여기 니 방이야? 내 방이야. 채팅을, 씨.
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게.
뭐야, 무섭네?
물러서실까?
아, 저거 한 대 더 쳤으면 잡았을라나? 아, 잡았네? 아, 이런. 쟤 상태 좀 이상한데요, 키티? 쟤 아이지 아닌가?
여보?
VPN 좀 이상한가?
물러서실까?
아, 타워 맞았어! 괜찮아. 라인 다 태웠다. 이런 거는 의미 있는 죽음이라고 말하면 됩니다.
맞아, 근데.
두 웨이브 넘게 태웠으니까 핵이득이네, 핵이득.
그런 건, 핵이지.
이거나 먹어라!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
상태 좀 이상한데? 키드? 아, 키티?
W가 사기인데요, 여러분들. W가 치명타템을 가기 전에는 별로예요. 그래서 Q선말 먼저 하는 거야.
골치 아픈 일. 얼마까지
알겠지?
저거 너무 세 보이는데? 뭐야, 그거 저기 있다.
야,
돈만 받으면
6렙 딱
라인 제일 좋았다.
그만인걸.
찍고 그라가스가 궁극기로 토스 하면서
사스가 야필.
끌어버리고 골드카드 어디 가서 골드카드.
영웅은 배고프긴 마련.
까비. 골카 딱 없어지는 타이밍이었네. 이거 미드 같이 가줘요. 이거 솔킬 탈 듯. 이거 이럴 때 서포터가 라인 같이 봐주는 것도 중요해요.
사막에 길들이지.
bottom dive 조심해요.
바다!
저 일단 미드 쪽에 와드 하나만 봐가지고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
<clears throat> 길더가 니 때문에 씨발 채팅이 흐려지잖아. 니 때문에.
조심해! 물러서실까?
너만 갈구는 게 아니라 니가 제일 문제야, 니가.
안 쳐줘도 되죠 이거?
응.
부유.
야, 니만 오면 씨발 롤 얘기 안 하고 맨날 대학 얘기하는데. 그래, 너.
<laughs> 미래를 생각하는 친구네.
아니?
Nice nice.
파이팅 좋았다.
이기는 게 내 책임이야.
Spell shield 한 대 막혀, 한 대.
자, 일단 라인 수는 엄청 많이 줬거든요. 거의 이겼다.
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건.
신발, 포션 하나 팔고 신발 하나 살게요.
여기 뭐가 많다?
제가 서폿을 쓰레쉬를 진짜 좋아해요.
뭐야 이거.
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
나 애플 한 명이 나 쓰레쉬 해줄 때 나 연승 존나 하잖아. 근데 바드 이런 거 하면 내가 연습을 못 하잖아. 내가 존나 뒤져서. 근데 쓰레쉬가 랜턴이 너무 좋아가지고 라인 유지력이 너무 좋고 공격, 방어, 수비 이런 거 다 좋아. 너무 좋아.
명.
그냥 별 5개가 있다면 별 5개 만점.
무딘 하늘에 녹이 쓴 꼴이랄까?
근데 서폿 여자애들은 쓰레쉬 별로 안 좋아, 안 좋대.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?
이게 한타 때 잘해야 좋은데 잘하기가 힘듦.
그런가?
솔직히. 예. 그래 적중률이 80% 이상 나와야 라인전에서 쓸만해요. 근데 알리 같은 건 그냥 궁 쓰고 1인분 할 수 있잖아요, 한타 때.
김밥 먹고 있어.
Q 빠졌네? 아, 앞이 안 보여요. 앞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
노력은
형 궁 없었던 거죠?
무서워.
형 없었던 거죠?
궁 이제 놓은 거야. 뭐야, 이거 왜 골카야?
아, 까비.
아니면 빨카야?
돈만 받으면
이야, 뭐하냐 얘?
아, 아트님, 실망입니다.
빨강이 좋겠군. 야, 골카 운 지렸는데. <laughs> 골카 바로 나왔는데.
그니까.
롤챔에서요? 쓰레쉬 보다는 차라리 알리 같은 걸로 확실히 잘해주는 거를 더 선호할걸요, 아마? 그러니까 확률이잖아요. 쓰레쉬로 한타 때 잘하는 거는. 그랩 안 맞아주면 뭐 그만이니까.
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.
아마 그런 것 때문에 그럴 거예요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궁, 여러분 방금 돌았잖아요. 봤잖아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대의를 위해 싸울 수 있는 안 걸겠지만
근데 11호 궁 언제 썼었나?
진짜야.
아니야, 아니, 형을 의심하는 게 아니고요.
모든 목숨에 가격표가 붙어있지.
자꾸 저 태물이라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저 잘 나갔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
<laughs>
진짜 왜 자꾸 페이커한테 써야 되는 걸 저한테 쓰세요.
골치 아픈 얼마까지 하는
페이커 같은 애들이나 태물 들어야지, 나중에. 어? 존나 잘 나갔으니까. 근데 저는 잘 나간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나 먹자.
영웅은 대보수야. 이거나 먹어라!
페이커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요. 태물이란 단어를 그렇게 쓰는 거지.
충성심도 결국
아, 잘 나갔던 사람한테 쓴다는 거지.
받아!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하는
애들이 한국어를 잘 몰라. 말을 해주면 이해를 못해.
뭐야, 여기 와두구나. 그렇게 오네.
돈만 받으면 그만인걸.
그부도 있었네. 큰일 날 뻔했네.
지금 벵기가 잘 못하죠? 그러니까 벵기는 괴물. <laughs> 벵기는 괴물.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
플래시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아니, 저는 족밥이고요. 여러분들, 근데 태물이란 단어가요, 나쁘지 않은 단어예요.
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
왠지 아냐? 왜냐면 저 같은 애들은 태물이라는 단어를 쓰지도 못해요.
위험한데? 저기 님들? 3대5예요. 님들.
여기 내 파트너네.
그거 아니야.
숨어보시지!
맞아?
저는 여러분들
뭐야, 뭐야.
이미 죽었는데 퉁치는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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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디가, 어디가.
52렙.
와우, 지리고.
얘 너무 깜짝이야.
정화 반응 지렸고. 야, 이거 빨리.
야, 크리 존나 안 터져. 씨발 진짜.
아, 야, 뭐.
시간 좀
그냥 W로 끊어줘야지. 와, 그렇게 정화 진짜 지렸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장난 아니다.
야, 크리 존나 안 터져.
맞지도 않았는데 정화 써버리네, 그냥.
야, 형 2대1 이겼다. 어떻게 생각하냐?
이겨야
역시.
형이 요즘 점수 올리는 비법인 거 같냐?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이해함.
형 요즘 롤만 하니까 실력이 너무 늘었어.
이분 무빙이 좋은데?
근데 여러분들 크리 보셨음? 크리 존나 안 뜸. 개쓰레기 중국산. 아, 중국산 지구요.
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.
오지구요. 여러분들 추천 절차 꾹 한 번씩 눌러두세요. 아, 넘나 안 뜨는 것 크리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드궁에 쉴드 안 쓴 거 설계였음? 바드궁을 쉴드에 쓰려고 했는데요.
부유함, 딱 내 스타일이네.
쉴드가 없었어요 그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.
아니?
치명타템 왜 없어? 이게 치명타템인데.
나이스, 나이스. 오늘 왜 이렇게 게임이 순조롭지? 느낌이 좋지 않은데?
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있어.
역시 바드 카운터에는 시비르가 제격이에요.
네, 프로였어요.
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하고 나의
작년에. 형, 이거 뭐 오거든요? 나 이거 마나랑 피가 별로 없는데, 님들?
너는 내가 알아서 보자.
님아들? 그라가스 버리고. 그라가스 살리지 마. 이미 늦었어, 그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막을 길들이지.
이런 거 W 키고 E 박아주면 대시를 못 해가지고. 아, 야, 그걸 밀어버리냐?
야, 그렇게 왜 이렇게
제압.
어,
세?
더블 킬.
나이스. 그렇게 넘나 센 거 아니냐? 야, 근데 루나 너 오졌다?
어우. 저요?
그걸 끌었냐?
오졌죠, 그냥. 요즘 맨날 이렇게 하는데 게임은 지더라고요.
그러니까 네가 원딜러를 안 구하고 해서 그런 거야. 어?
진작에 구할 걸 그랬네요. 아, 옆에 놔두고 너무 멀리 찾았네.
이 해고수 원딜러를 냅두고 네가 지금 다른 원딜러를 찾고 게임을 하니까 무조건 지는 거 아니겠냐? 어?
인정합니다. 아,
아이 참.
영웅은
불찰이었다, 나의.
어?
배고픈
이거 문제 있어요 여러분들. 여기 존나 해고수 원딜러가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? 하하.
너무 멀리 봤다. 아.
너무 멀리 왔어.
대의를 위해 싸울 순 있지. 목숨은 안 걸겠지만 말이야.
자, 우리 형님들 추천 조금씩만 부탁드릴게요. 추천 1000개인데 내가 오늘 800개 받고 잤거든요. 근데 지금 2000명 계시는데 추천 50명 눌렀어.
영웅?
아니 200명 눌렀어.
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라 그러나?
예, 조금씩만 부탁드릴게요.
어시 하나만 주세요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자, 여러분들 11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? 여러분들 평 W 쓰지 못하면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 못 잡아. 근데 평 W 잘 쓰면 이렇게 평캔을 해가지고 잡을 수 있겠죠?
충성심도 결국은 돈이.
이득이야.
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? 이리 오라고. 아이고, 아깝다. 죽여, 죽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, 왜 없어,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딜바 뭐야?
어?
숨어보시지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무딘
뭔 딜?
아트님? 아트님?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
아, 난 집 갈래.
게임이 끝났네요. 신발 그냥 업그레이드 할게요.
<coughs> 자, 이렇게 추천을 말했는데, 자, 여러분들 30명 늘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의 현실입니다. 욕할 거 다 욕해놓고 추천 누르라고 하면 더럽게 안 눌러요. 이게 형님들 현실이에요. 예.
충성심도 결국
지리십니다. 예.
아, 캐리했다.
이게 형님들 현실이에요. 본방에 있는 채팅 형님들만 누르셔도 추천 2,000개가 넘어가는데, 예, 이게 현실이야. 어쩔 수 없어. 아, 너무 심각하지 않나. 초대하라. 자, 우리 형님들, 자, 여러분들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, 스미마생님, 니꺼 마시냐님, 한 개 한 개 고마워요. 그리고 여러분들 코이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여러분들 갱제가